어머니, 디너 드세요.
여보, 좀 일어나 봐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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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리, 아이고, 가만있어 봐, 여보, 만지마.
아이고.
아유. 야, 너는 입으로만 밥 먹으라 그러고 밥상은 동민이가 들고 오니?
아, 허리가 날씬해서 무거운 거 못 들어요.
아이,
잘못하면 허리 나가요.
허리 나간 시애미 앞에서 잘못하면 허리 나간다는 소리나 하고. 어? 이건 뭐야? 밥 안 하고 즉석밥 렌지에 돌려서 온 거야?
밥 못하는 거 아시잖아요. 질었다 댔다 한다고 어머니한테 욕만 먹었잖아요.
그래서 내가 가르쳐 줬잖아. 어? 손 넣어가지고 이렇게 밥물 맞추는 것까지.
그냥 맛있는 밥 드세요. 이게 제가 한 거보다 훨씬 맛있어요.
지연이가 고민 고민하다가 즉석밥 돌린 거예요. 어? 얼른 드셔. 어?
아이고, 이 팔불출. 야, 도대체 네가 뭐가 못나서 얘한테 이렇게 쩔쩔매고 사냐? 아이고, 내가 너 임신했을 때 뭘 먹어서 이렇게 물러터진 게 나왔을까?